마트를 가고 있어요. 이 시간에 나처럼 장 보러 오는 사람 있을까? 하나 먹어? 안 남. 얇아서 그래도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엄청 부었네. 와. 이른 아침이고요. 잠이 덜 깨가지고 뭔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네. <clears throat> 뉴욕에 도착해서 어, 정말 며칠 동안 어제 나이아가라 투어까지 정말 쉴 새 없이 달려, 쉴 새 없이 달려왔는데요. 오늘은 좀 휴식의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아서 숙소에서 그냥 먹을 거 좀 먹고 쉬다가 오후에 좀 돼서 나가보려고 하거든요. 지금 숙소에 먹을 게 하나도 없어서 일단 장을 보러 갈 거예요. H마트라고 한국 마트가 있어요. 빵, 햄버거 이게 조금 물려서 라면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사서 먹으려고요. 제가 여기 와서 먹은 것들 중에 진짜 꼭 다시 한번 먹어보고 싶은 게 진짜 딱 하나 있는데, 정말 그 뭐 베이글도 먹고 스테이크도 먹고 맛있는 거 은근히 찾아서 먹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제일 먹고 싶은 게 사과예요. <laughs> 첫날에 그 마트에 가서 사과를 하나 사 먹었는데 그 너무 맛있는 거예요, 사과가. 그래서 며칠 연속으로 그 사과를 아침으로 먹고 지금 오늘 또 먹고 싶어서 사실은 그 사과를 사러 마트를 가고 있어요. 그 사과가 어떤 건지를 내가 공유를 해줘야지 또 좋은 유튜버겠지? 가서 뭔지 좀 보여드릴게요. 마트 문 여는 시간이 아침 여덟 시거든요. 그래서 거의 오픈런 하러 가고 있는데 아침 여덟 시에 뉴욕의 풍경을 보면서 가보겠습니다. 평일 아침 여덟 시니까 이제 바삐 출근하는 뉴요커들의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근데 뭐 한국이랑 별반 다를 거 없지만 다양한 색채의 문화와 인종들이 모여 사는 이런 뉴욕의 모습은 어떤지. 맨하탄 중심가에 코리아타운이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약간 코리아타운이라고 하기엔 조금 작긴 한데 거기 가면은 막 뭐 북창동 순두부 뭐 이런 <laughs> 집도 있고 뭐 한식집도 되게 많고 그리고 우리 은행 막 이렇게 한국 기업들과 식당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거든요. 그 중심에 H마트라고 마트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거기를 가기 위해서는 코리아타운으로 가야 된다는 거. 자, 코리아타운 진입했습니다. 네, 저녁에 좀 사람이 많고 아무래도 여기는 이 시간에 나처럼 장 보러 오는 사람이 있을까? H마트.
여기 첫날에 요거트랑 우유 먹었는데 똑같은 걸로 하나 사갈 거예요. 이거였나? 진짜 고소했는데. 우유 하나 사고 코코넛 밀크 요거트가 있네. 이거 한번 사볼게요. 진짜 한국 반찬 가게처럼 이렇게 너무너무 친근하죠. 진짜 여기 와서 한식 먹고 싶으면 그냥 반찬하고 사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오면은 과일 야채 코너가 있고요. 여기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과 종류가 되게 많아요. 또 이 후지 사과. 후지 사과 진짜 기가 막혀, 기가 막혀. 큰 걸로 두 개 사갈 겁니다. 좀 빨갛고 예쁜 걸로 두 개 사갈 거예요. 진짜 달고 맛있겠다. 사과, 사과 두 개. 여행 기간이 삼 일 정도 남았거든요. 삼 일 안에 다 먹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서. 라면, 라면은 뭘 먹을까? 신라면 블랙 한 봉지에 거의 사 달러. 또 어떻게 먹어야지. 살까? 신라면 순한 맛? 아, 신라면 순한, 순한 맛 너무 재미없잖아. 라면은 신라면이지. 그리고 햇반도 햇반 하나에 이십칠 점. 살인적인 물가긴 하지만 또 외식하는 것보단 싸다는 거. 고기 엄청 맛있겠다. 스테이크 사 먹지 말고 여기서 사 먹으면 이거 지금 토마호크 스테이크가 이십육. 저렴하다. 이 정도면 집에 와서 구워 먹을까? 살치살 십사 점 칠? 이거 하나 먹어? 살치살 십사 점 칠이면 괜찮지. 결국 하나 담았어요. 살치살 한번 구워 먹자. 자, 일단 이 정말 너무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는 이 맛있는 사과. 사과를, 사과가 엄청 크거든요. 반만 딱, 반만 먹어야지. 후지 사과인가? 이게 어, 후지라고 하니까 약간 일본 사과 같은데? 이 품종이 후지라고 돼 있었거든요. 이야, 맛있겠다. 이제 이거 살치살 구워볼 겁니다. 은근 양이 꽤 되네요. 한, 한꺼번에 다는 못 먹을 것 같은데? 아직 아니야. 한 세 조각만 구워보겠습니다. 맛있어 보이게는 안 나오네. 음, not bad. 음, 음, 맛있어요. 음.
맛있어. 오늘 착장이 좀 마음에 드네요. 안녕. 제가 여기 오고 먹는 것보다 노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너무 열심히 돌아다니더니 지금 며칠 사이에 살이 좀 빠진 것 같아요. 오늘은 밀린 배를 좀 채우러 쭉 돌아다녀 보려고 하거든요. 아침은 좀 먹고 나와서 점심을 먹기에는 살짝 배가 안 고프고 그냥 간식으로 피자 하나 먹으려고 해요. 피자. 테이블이 없어 서서 먹네. 와, 맛있겠다. 한 조각이 엄청 크네요. 얇아서 그래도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디 앉지? 슈프림 피자 한 조각 그리고 레모네이드 같이 먹을 거예요. 자리가 없어서 서서 먹습니다.
Pero pues buenísimo, pues porque eh, y pues nada, los manejan alianzas, o sea, los manes están como, parece que pues va a salir y pues miramos, si no, pues ahí al principio pues miramos, mientras hacemos el, el modelo de trabajo, démosle ahí cabeza para pa la
맛있네. 이게 맛의 비결이 이 겉에 도우인 것 같아요. 도우가 얇고 바삭바삭해서 약간 이탈리아식 피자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하실 것 같고 맛있어요.
Miramos la próxima semana. Y pues nada, no eso diga, o sea, ellos calculan que el retorno, el
자유의 여신상. 아, 너무 귀여워. 미키인데 자유의 여신상. 자유의 여신상 인형이 있네요. 아, so, so cute. 귀여워. 이런 거 가방 귀엽네. 공주 가방 바꿔줄까 이걸로? 아이고 아이고. 아, 근데 가방 이거 이것만 너무, 너무 무겁다. 예쁜 거 없네. 어떡해, 이거 너무 귀여워. 아, 어떡해. 귀여워. 가격은 귀엽지가 않네. 아, 구십, 아, 이거 몹시 탐나는데? 이게 옆에 이십육 점 구구 달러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게 이십육 점 구구 달러면 엄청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서 살까 하는데 결국 샀다. 딸내미 선물 샀다. 예. 아이스크림도 하나 먹을까 해요. 이 피자 한 조각이 은근히 얇아가지고 배가 안 차네요. 아, 결정장애 오네. 아, 피스타치오 and peanut butter, please.
음, 생각보다 맛있어. 음, 음, 뭐가 씹히네? 와, 엄청 달다. 엄청 살찔 것 같은 맛이긴 한데 맛있네. 음, 맛있어. 녹는 게 아쉬워. 음, 맛있다, 맛있다. 이거 먹고 센트럴파크 한 두 시간 걸어야 될 것 같은데.
Butterflies when you smile and it feels so good. I just can't hide. I wanna hold your hand, but I get too shy. Just me and you. What should I do? I used to be so quiet, like a flower on your wall, and everything around you made me feel like I was small.
안녕? 어, 미안해. 놀라게 했어?
Now it feels so strange. I've been waiting, oh so patient. Now the colors on my room are changing. Oh God, this feels amazing. Starting now with you, and I don't mind.
그냥 과자 먹으면서 뭐 한, 한쪽은 담배 피면서 한쪽은 과자 먹으면서 그냥 무심하게 연주하는데 너무 그게 간지 폭발이. 뭐 무심하게 과자 내려놓고 연주를 계속해. 와.
Cloudburst doesn't last all day. It's not always gonna be this great.
와. 멋지긴 한데 저 진짜 저기 한가운데로 가면 전자파 샤워인데? 그래, 뉴욕이다 여기 뉴욕. 저 티켓 부스 계단에서 친구를 만나기로 했는데 대충 이렇게 봐서는 친구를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와, 진짜 눈이 부시다. 나 근데 사실 모르겠어. 이게 이런, 멋지긴 한데 난 이런 걸 엄청 좋아하진 않아서. 와. 어, 여기서 어떻게 찾아 친구를. 난 몰라. 아, 이, 나 지금 센트럴파크에서 왔잖아.
어.
너무 간극이 심해서 지금 약간 혼란스러워.
아, 당황스럽지.
나 거기서 마음껏 이제 산림욕을 하고 왔는데 전자파로 다시 <laughs> 몸을 오염시키는 느낌?
어. 거기를 먼저 왔으면 약간 뉴욕을 질려했을 수 있을 것 같아. 여기를 나중에 와서 지금 괜찮은데,
<laughs> 그냥 나는 한 번 와보면 될 것 같아.
어, 나도 유명한 가수 공연하고.
근데 어, 와.
그거 보려면 열두 시간.